이거, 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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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노래해줘. 노래.
어지, 어지.
반짝반짝해져?
어지, 어지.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빛나네.
나바비, 나나, 지, 아이, 또,
또? 반짝반 이거 반짝반짝 해줘.
이거, 어지, 어지, 저저지.
반짝반짝. 우와, 축하해.
우와, 깜깜게.
노래 해줘.
어디? 이조, 이조, 이거, 어, 이거,
생일 축. 뽀로로, 패티,
이거, 이지, 이지, 이거, 어지, 이거, 어, 이거,
에디, 로디, 뽀로로, 뽀로로, 통통이,
이거, 저저지, 이거,
해리.
이지, 이거, 이거,
일, 이, 삼.
이, 이, 접, 자, 오, 이, 이, 사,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십, 이,
다섯, 오지, 이, 이, 사, 이, 이, 사, 사, 오지.
이, 이,
육, 오, 조, 사, 육, 이야, 이, 사, 코, 코, 아, 고, 야, 파이, 파이, 구, 십, 칠, 칠,
이, 오, 육, 구. 우와, 잘했어요. 하나 잘했네, 최고.
시, 시, 팔, 오, 칠, 칠, 팔, 오, 시, 시, 구, 야, 구, 야, 구, 이, 오, 요, 시, 여, 여, 가, 아,
음. 슉. 우와.
가,
이거 자를까? 이거 여기 붙여. 여기 붙여. 아, 잘했어요. 여기 있어요.
우와, 하나 여기까지 올라갔어? 우와, 하나 끝까지 올라갔네요. 하나 끝까지 올라갔어요.
하나 옷 벗어, 옷.
에, 아,
하나 쉬, 쉬.
지,
하나야, 엄마 봐봐. 만세.
아시, 어, 아치, 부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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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뿌이. 사랑해요. 박수. 박수.
아쭈,
꾸리꾸리.
그치,
<laughs> 엄마 짝. 짝. 쓰담쓰담.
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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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뽀뽀. 우와, 하나 최고.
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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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끈, 어서서, 가가, 응, 가가,
엄마가? 응. 어, 하기 싫었어. 하나 코 어디 있지? 코?
고, 고,
거의 입이야. 거의 코.
고,
어, 그치, 잘한다. 브이.
가, 부이,
아이. <laughs> 사랑해요.
하시시쇼,
<laughs> 빵야, 빵야, 빵야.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엄마, 뚜뚜, 엄마, 아시, 이게, 아저씨, 이지, 이지, 자자자, 아빠, 부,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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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 아저씨, 이지야, 이게 밥, 아저씨, 이지, 에, 샤샤샤, 자, 엄마, 이게 아빠, 또, 디, 드, 드, 아, 엄마, 아기, 얘들, 아저씨, 이치, 이치, 엄마. 야야야야야, 하. 야야야야야야야. 예예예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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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저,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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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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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저, 저.